이어서 이제 축하 공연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우리 전국 청소년 가요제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그에 적합한 축하 공연 가수분께서 오늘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리틀 싸이로 데뷔해서 이젠 많은 청소년들의 꿈이 되고 있는 아주 멋진 가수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황민우 군을 소개합니다.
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황민우입니다. 네, 오늘 울산 공업축제 그리고 전국 청소년 가요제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와, 오늘 정말 많은 울산 시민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셨는데요. 그 와중에도 저희 팬클럽 우리 호우지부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잘 보이는데, 자, 우리 호우지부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여기까지 오시느라 고생 너무 많으셨, 많으셨죠? 괜찮아요? 네, 정말 저희 형제들보다 더 많이 고생해주신 우리 팬분들입니다. 우리 호우지부 여러분들께 어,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제가 울산에 자주자주 왔었는데 그 다른 이제 행사 지역에 공연을 하러 가면은 좀 멀게 느껴졌는데 울산에 오면은 좀 가깝게 느껴지더라고요. 제가 자주 와서 그런지 몰라도 울산에 오니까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을 만나게 돼서 기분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박수와 함성 보내주세요. 그 뒤에 여러분들도 잘 보이시나요? 왼쪽 분들도 잘 보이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 계속해서 들려드릴 노래는요. 어, 제가 작년에 제가 냈던 노래인데 제가 직접 작사 작곡한 노래입니다. 어, 제목은 바로 오빠라는 노래고요. 지금 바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죽겠네. 아, 여러분 제 노래 오빠 다들 어떠, 어떠셨나요? 괜찮았습니까? 네, 제 노래 오빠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제가 곧 또 신곡이 나옵니다. 곧 나올 신곡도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 저 물 좀 마셔도 될까요?
아, 옛날에 잘 됐었는데 요즘 나이를 먹다 보니까 조금 그러네요. 아, 왜 이렇게 힘들지? 날도 좋고 쌀쌀한데. 무대가 허벌나게 머네. 아, 이제야 살겠네. 네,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지금 즐겁게 즐기고 계신가요? 오늘 이렇게 전국 청소년 가요제라는데 우리 앞전에 참가자분들 노래 엄청 잘 부르셨죠? 저도 뒤에서 들으면서 깜짝깜짝 놀랐는데 이번 행사, 행사 총 상금이 육백만 원이라고 합니다. 네, 일 등이 삼백만 원이라고 했나? 사백만 원이라고 했나? 어쨌든 우리 참가자 여러분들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다음 곡으로 어, 메들리를 준비를 했는데요. 메들리 곡 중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싸이의 강남스타일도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제가 싸이 강남스타일 뮤직비디오에 출연을 해서 리틀 싸이라는 별명을 가지게 됐잖아요. 지금 그 강남스타일 뮤직비디오 조회수가 지금 오십억을 넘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울산의 강남스타일 노래라는 곡을 포함을 해서 메들리를 준비를 했는데요. 자, 여러분 다 같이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자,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소리가 너무 작습니다. 다 같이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그럼 우리 다 같이 한번 일어나서 흔들어 볼까요? 자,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열기를 후끈 달아올라야 하는데요. 자, 저랑 같이 뛰고 싶은 분들 지금 다 같이 울산 일어나 주세요! 자, 일어나시면은 노래가 시작이 될 겁니다. 자, 이쪽 분들 안 일어나셨는데 자, 일어나 주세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오른쪽 분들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저만 뛸 준비가 된 것 같은데, 자, 다들 일어나시고 다음날 돼서 아, 민우랑 어제 뛸 거 이렇게 후회하지 마시고 엉덩이가 무거우신다면은 가볍게 일어나셔서 저랑 함께 뛰어 놀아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다들 일어나셨나요? 뛸 준비 됐습니까? 메들리 music start!
여러분 앵콜이에요? 앵콜 한번 더 갈까요? 아, 다시 안전하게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죽겠네. 물을 뿌려가지고 먹을 물도 없네. 아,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네! 즐거우셨습니까? 아, 여러분들의 앵콜을 많이 요청을 해주셨지만은 어, 제가 계약된 노래는 딱 여기까지고요. 앵콜을 받을 거였으면은 이, 이 메들리를 제일 나중에 했었어야 돼요. 아, 지금 제가 나이가 이렇게 돼가지고 숨이 헐떡 해가지고. <laughs> 네, 농담이고요. 아, 여러분 어, 다음에 나올 참가자분들도 어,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또 기다리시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저의 친동생 감성거인 우리 민호가 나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우리 황민호의 무대도 나오니깐요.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물을 잠시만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쌤 물을 너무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황민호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박수 한 번 더 크게 부탁드릴게요. 우리 황민호 군의 아주 멋진 축하 공연 함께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넓은 무대를 아주 멋지게 만들어주셨죠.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고요. 자, 계속해서 저희는 이공이사 전국 청소년 가요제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무대는요, 멀리 서울에서 함께 해주셨습니다. 참가번호 팔 번이고요. 카더가든님의 기다린 만큼 더라는 곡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참가번호 팔 번 김의진 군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보시기에 어떠세요? 너무 잘하지 않아요? 우리 청소년들의 꿈을 향한 도전이 이렇게 뜨겁습니다. 더군다나 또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셔서 아마 더 큰 힘을 받지 않았을까 싶어요. 노래와 댄스의 경연을 준비해준 모든 청소년들에게 큰 박수를 보내주세요. 뭐 사실 오늘 참가팀, 이렇게 본선에 오른 팀이 열 팀이지만 이백 팀이 넘게 도전을 했거든요. 정말 멋진 무대 만들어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한 번 더 전해드리고, 그리고 심사에 수고해주신 우리 심사위원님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한 번 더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잠시 후에는 시상식이 있을 예정입니다. 시상식에는 우리 총상금 육백만 원 상당의 장학금과 그리고 또 트로피가 전달이 될 예정인데요. 여러분들 마음속에서는 과연 어떤 팀이 어떤 친구가 일 등을 하게 될지 함께 지켜봐 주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제가 얘기하는 동안 이제 축하 공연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우리 황민우 군이 앞서서 설명을 해줬던 이어지는 축하 가수입니다. 미스터 트롯에 나와 트로트 신동으로 이름을 알리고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만드는 멋진 친구죠. 황민우 군을 만나봅니다.
제가 장구를 너무 열심히 쳤더니 너무 힘들어서 혹시 물 좀 마셔도 될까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되게 기네. 오늘 여기 울산에서 먹으니까 물맛이 너무너무 맛있네요. <laughs> 아버님, 어머니 지금 즐겁게 즐기고 계신가요? 저도요, 여러분 덕분에 기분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laughs> 여러분! 저희 민우민우 형제가 공식 팬카페가 있습니다. 이름은 바로 호우주의보인데요. 안녕하세요! 네이버 민우민우 호우주의보 팬카페에 많이 가입해주셔서 저희 형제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다음 곡은 나훈아 선생님의 어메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오늘따라 무대를 더 열심히 해서 그런가 진짜 엄청 많이 덥네요. 잠시만. 확실히 옷을 벗으니까 너무너무 시원하네요. <laughs> 자, 그럼 자, 그럼 이제 바로 다음 곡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즐기기 위해서 메들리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다 같이 즐길 준비 되셨나요? 그럼 다 같이 소리 질러!
지금까지 황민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트로트 신동이 아니라 이젠 어엿한 가수로 자리매김한 우리 황민호 군에게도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축하 공연을 정말 뜨겁게 만들어줬죠. 이 넓은 무대를 꽉 채워주는 우리 황민호 군의 아주 멋진 퍼포먼스까지 함께할 수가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민우, 민호, 그리고 형호 많이 관심 부탁드립니다. 형호는 접니다.
요 계실랑.